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이후 대통령을 내란죄로 내란 수괴로 몰아붙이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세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왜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세 인물이냐? 이 공통점이 육사 출신이라서 그렇습니다. 육군사관학교가 어떤 곳입니까? 물론 처음 1946년 만들어졌을 때는 미군정시대에 우리 남쪽 남한의 병력이 너무 약하니까 병력을 키우기 위해 만들었지만 1948년에 본격적으로 대한민국의 군인다운 군인을 만들어주는, 다시 말하면 국가안보관이 가장 투철하고 나라에 대한 애국심을 고취시키는 아주 proud한 자존심 강한 군사학교로 육군사관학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대학이 아니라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했다면 최소한, 우리가 줄여서 육사라고 하는 육사를 졸업했다면 최소한 국가에 대한 충성심, 그리고 군 최고 통수권자에 대한 충성심 확보해야 됩니다. 근데 결국 내 대통령의 탄핵 소추로 연결시키고 대통령을 탄핵 심판으로 가게 하는 데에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세 사람에 대해서 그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홍장원 국정원 1차장. 이 홍장원의 혓바닥이 어떻게 돌아갔느냐에 따라서 정말 초기에 민주당이 완전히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붙이는 밑받침을, 이 그라운드를 제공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니면 민주당이 엉거주춤 내란 수괴라고 몰아붙이지만 뭔가 이 끈덕이라도 걸어붙여가지고 뭐 설계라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근거를 나름대로 만들어주는데 제 나름대로 역할을 한 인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12월 3일 계엄 선포 후에 12월 4일 바로 홍장원이, 국정원 1차장은 국정원 내에서 권력서열 2위입니다. 국정원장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이거 지금 내란 참 계엄 선포한 거를 이재명 대표에게 알려야 하지 않을까요? 이재명 알리는 게 아니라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해야 되지 않을까요? 조태용 원장은 자칫 그게 정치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는 전화 안 한다. 당신 홍 차장 당신도 하지 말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니 12월 3일, 4일이 어떤 날인데 대통령이 계엄 선포하고 계엄 6시간 몇 분 만에 계엄 해제를 하고 난 뒤에 바로 야당 대표에게 전화를 해가 줄을 서자는 얘기지. 지금 대통령이 지금 계엄 선포했는데 지금 최소한 양쪽 다리는 걸치고 있어야, 최소한 양쪽 다리는 걸치고 있어야 되지 않나? 우리 눈으로 그렇게밖에 비칠 수 없습니다. 그 조태용 원장이 확실하게 이 좌표 정리를 해준 거죠. 지금 그렇게 쓸데없는 전화할 때가 아니다. 왜 이재명에게 전화를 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틀이 지난 6일날 국회 정보위 민주당 간사 김병기 의원에게 홍 차장이 만나고 난 뒤에 홍 차장 입이 지금까지 상황은 이 정보위 간사위에서 정보위에서 보고한 거는 홍장원 자기밖에 몰랐다라고 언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7일은 아니 지금 언론에서 7일 KBS 그 다음날 KBS 인터뷰에 나와서는 대통령이 직접 저에게 한동훈 대표를 체포하라고 지시했다고 인터뷰 기사에 나와 있는데 그건 아니다. 아니 하루 전 12월 6일은 정보위 간사에 와가는 홍장원이가 이건 나밖에 몰라 이 얘기를 해놔놓고 동시에 또 한동훈을 만나가는 당신이 말이야 대통령이 당신 체포하라고 지시를 했어. 나한테 전화했어. 분명히 한동훈한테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럼 한동훈이가 그걸 듣고 열이 난 거예요. 뿔이 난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대통령하고 별로 사이가 뭐 안 좋은 거는 세상이 다 아는 건데, 아니 대통령이 정치인 체포하라 그러면서 한동훈을 그 가장 체포 리스트에 1위에 올려놨다고? 아니 이럴 수가 있나? 그러니까 그날 오후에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서 한 대표가 대통령과 만나는 자리에서 대통령님께서 나를 체포하라고 했다, 지시했다면서요. 대통령이 정치인 체포 지시는 사실이 아니야. 내가 정말 체포를 지시하려 했다면은 다른 곳에서 했을 것이야. 당신 체포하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감정이 북받칠 대로 북받친 한동훈은 대통령을 밀어내야 되겠다. 직무정지를 시켜야 되겠다는 얘기가 나온 게 바로 이 시발점이 어디냐 하면은 홍장원이가 대통령이 직접 전화해 당신 체포하라 하더라. 거기 등달아 김어준이까지 나와가지고 직접 체포하라 했다라고 과방위에, 그 과방위하고 무슨 관계 있습니까? 예? 과방위에 나와서 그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난 뒤 하루 지나서는 또 KBS 인터뷰에서는 아니 그런 소문이 더 도는데 아니 난 그렇게 얘기한 적 없다. 뿐만 아니고 이제 이 사태가 깔아앉지 않고 홍장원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민주당은 잘 됐다. 아니라도 조태용도 내란 공범으로 걸어 넣어야 되네. 끈덕지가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홍장원 얘기를 들으니까 조태용도 충분히 내란 공범으로 들어갈 만하고 하면서 조태용을 걸어버렸다고요. 고발한 거예요. 내란죄로. 직권남용 및 뭐 내란 공범으로 걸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공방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누가 진실이냐 누가 가짜냐 공방이 이어지니까 국회 국정조사특위에서 홍장원을 부른 거죠. 어떻게 된 거냐. 조태용도 부르고. 아니 당신이 지난달 6일 우리 정보위에 와서 말할 때는 그 내용을 대통령이 직접 지시해가지고 정치인 체포하라 하는 내용을 아무도 몰랐다고 자기 혼자만 알고 있었다고 그랬는데 이걸 조태용한테 언제 보고했냐 이러니까 정무직 회의가 열렸는데 어떻게 관련 내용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있겠는가. 알렸다는 거예요, 조태용에게. 조태용은 그런 보고를 들은 적이 없다는 거죠. 오전에 알렸다고 했다가 이 국회 국정조사 특위 오후에는 또 와가지고 사실 정무직 회의 때는 정치인 체포 사실이 너무 민감한 사안이라 정무직 회의가 끝난 후에 보고했다. 오전에 했다면서. 오전 회의에서는 했다면서 12월 6일 날 이미 조태용에게. 그러더니 밥 먹고 난 뒤 또 마음이 누가 볼 때는 화장실 갈 때 다르고 화장실 나와서 다르다 하더니 진짜 밥 먹을 때 다르고 밥 먹기 전 다르고 밥 먹기 후 다른 거야. 오후에 들어와서는 그게 사실 뭐 너무 민감한 거라서 오전에 안 하고 오후에 했다. 홍장원이라는 사람은 입만 벌리면은 뭐가 자꾸 바뀌어가는 겁니다. 사람의 소신이라는 건요, 언제 생기느냐. 어느 날 아침에 갑자기 탁 생기는 게 아니라고.
오랜 그 사람이 살아온 생활 속에서 어떤 걸 터득해서 그게 가장 나의 확실한 가치라고 인정할 때에 그걸 굽히지 않고 어떤 위기나 위험이 있거나 불편함이 있거나 불이익이 있더라도 그걸 지켜나가는 걸 소신이라고 해요. 이건 소신이 아니에요. 소신이 없다는 건 바로 기회주의자적인 얘기라는 거예요. 기회주의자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요. 육군사관학교 출신이. 물론 이 사람이 뭐 특수부대 있고 707 특수부대 있고 게릴라 작전 하다가 그냥 소령으로 예편해서 이렇게 육사를 졸업했지만 현역 군인으로 오래 생활을 활동을 안 했으니까 군인의 피가 덜, 소위 말해 군인 때라는 게 나쁜 뜻으로 때가 아니라 그 DNA가 확고하지 않아서 그렇다 손치더라도 명색이 육군사관학교를 나왔어요. 육군사관학교 아무나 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4년 동안 육군사관학교 교육이라는 게 그냥 뭐 영어 가르치고 뭐 전쟁사 가르치고 뭐 전략 가르치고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정신무장을 가르친대요. 정신무장. 안보관을 가르치고. 홍장원? 그 다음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야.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이야. 아니 김병주 박선원이 이 계엄 선포하고 난데 아수라장인데 끌고 가가지고 방송을 하자는데 거기 뚜벅뚜벅 들어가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거기 가서 자기가 처음 하는 말이 에? 국회의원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요원을 끌어내라. 요원을, 국회 안에 있는 요원을 끌어내라라고 분명히 얘기해놨고 김병주가 돌려서 얘기하면 아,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여러분 들으니까 발음이 상당히 닮았죠. 국회 안에 있는 요원을 끌어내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김병주가 돌려가 얘기합니다. 아, 의원을 끌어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네. 뭐 하자는 거야. 육사 48기? 47기? 출신이에요. 어쩌다가 사령관이 된지 그것도 특수전 사령관이야. 특수전 사령관. 이점에서 놓칠 수 없는 사람이 있죠. 한미 부사령관을 하다가 한미연합사령부의 부사령관을 하다가 더불어민주당에 들어와서 비례대표 한번 하고 이재명한테 착 달라붙어가 이번에 다시 공천을 받아 국회의원을 하는 김병주. 저는 이분이 사실은 21대 국회에서 발언하는 걸 보고 정말 저분이 한미연합사령부의 부사령관 한 사람이 맞는가? 너무 무식한 얘기를 하니까.
그때 한미일 뭐 공동 군사연습 내지는 한미일 군사협력을 하자 이러니까 김병주가 강력하게 들고 일어나가 안 된다. 그건 바로 한반도의 자위대가 제발로 걸어들어가지고 이 남북 간에 문제가 있으면 자위대를 끌어들여가지고 전쟁을 치르려고 한다. 우리 전쟁판에 자위대를 끌어넣으려고 한다. 아니, 대한민국이 주권이 없는 국가입니까? 그리고 일본 자위대가 남북 간에 문제가 생겼는데 자위대가 여기 왜 들어와요? 자위대는 엄격하게 말해가지고 정예 국군도 아니에요. 일본의 군인도 아니에요. 그래서 자위대야 Self Defense Forces에 불과한 거예요. 밀리터리라는 용어를 아직도 안 써요. 왜냐하면 1947년 맥아더가 만든 평화헌법 때문에 일본의 헌법 구조 1항 2항 독자적인 전쟁을 할 정도의 전력을 갖추지 못하도록 해놨고, 그리고 군대를 가지고 있지만 병력을 갖고 있지만 이거는 정상적인 군대로서의 활동을 못하도록 그냥 집단 자위권도 행사 못하고 only self defense. 쳐들어오면은 그거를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방어하는 수준의 전력만 갖추도록 한다. 이게 일본의 헌법 구조예요. 그런데 자위대가 느닷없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병력으로 전쟁을 치렀는데 남쪽하고 북쪽의 어느 한편을 들도록. 난 정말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사람이 어떻게 다른 부서도 아니고 한미연합사, 한미동맹을 근간으로 하고 가장 중시하는 연합사 사령부의 부사령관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할까? 너무 무식하다 생각했는데 지금 곽종근 특전사령관을 데리고 가서 박선원하고 함께 앉아서 회유를 시키는 거 보면 이 국정원 출신들이 문제가 있어요. 박선원도 역시 차장 출신이야. 1차장인지 3차장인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그것도 차장 출신이에요. 홍장원도 국정원 차장 출신이에요. 살짝 말을 트위스트 하니까 곽종근이가 그냥 불에 녹는 엿처럼 휘어져 가지고 그냥 맞아요. 의원 끌어내라. 그렇게 지금 그거를 회유를 해서 방송에 보여주던 김병주니까 지난 21대 국회에서 한 그 발언 저는 무식해서 그 말을 했다고 절대 요새 지금 보니까 그게 아니다.
정말 이재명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는 뭐라도 하겠다. 요새 이재명 옆에 붙어 다니는 거 한번 보세요. 무슨 또 특위도 만들었죠. 특위위원장 하면서. 대통령 죽이는 특위, 제목이 대통령 죽이는 특위위원장은 아닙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대통령 죽이는 특위위원장을 지금 맡고 있다고. 대통령 탄핵 파면시키는데 앞장을 서겠습니다. 제가 총대를 매겠습니다. 대표님 저한테 그 책임을 맡겨주십시오. 그리고 그 권한을 주십시오. 그걸 딱 하는 걸 보니 곽종근 특전사 사령관 데리고 가서 회유시키는 거, 말을 그렇게 하도록 트위스트 하는 거, 그 다음 특위를 만들어서 뭐 내 특위 이름도 몰라. 정말 솔직히 말해서 외우고 싶지 않아서 지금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는 짓 자체가 나는 과연 이 사람이 진짜 군 출신, 그것도 별을 몇 개씩이나 단 최고위 군 출신, 그것도 일반 야전사령부도 아니고 한미연합사령관, 소위 말하는 군 중에서도 가장 이 정책이나 전략에서 먹물이 제대로 들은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자리에 가가 앉아 있다면서, 그리고 한미동맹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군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근간으로 믿어야 되는 한미연합사령부의 부사령관으로 있으면서 한미일 협력관계는 자위대를 여기에 끌어들이는 거니까 자위대의 군합발이 한국에 우리 한국 땅에 들어오는 거니까 대한민국 땅에 들어오니까 절대 용납해서 안 된다. 그걸 모를 리가 없죠. 연합사 부사령관. 문재인한테 잘 보이고 또 이재명 오면 이재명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지금 하는 짓이야. 세상 사람들이 다 육군사관학교 출신이에요. 김병주 육군사관학교 출신 맞을 거예요. 내가 곽종근 홍 차장은 확실히, 홍장원 차장은 확실히 내가 43기, 47기라는 거 아는데 육사 안 나오고 한미사령부의 부사령관 할 수 없죠. 대한민국 최고의 안보관을 가져야 되고 가장 최고라는 게 가장 우수하다는 것보다 가장 확고한 안보관을 가져야 되고 국가관을 가져야 되고 거기에 가장 높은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소위 말하는 안보관을 이해를 하고 지켜나가는데 보조를 해야 될 사람들이 대통령을 빨리 깜빵에 넣고 빨리 탄핵해서 파면하는데 앞장서자고 심장이고 머리고 양심이고 뭘 다 버리고 나서는 이 일반 대학 출신도 아니고 육사 출신. 물론 육군사관학교에서 지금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해서도 비난이 많겠지만 김용현 장관은 엄청 잘했으니까 이 사람 잘못했다가 아니라 계엄 사태 이후에 1년의 탄핵으로 이걸 끌고 가는 사태에서 적극적으로 가담하고 있는 이 육사 출신들의 꼬락서니를 한번 보라고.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에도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북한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 데 대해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내가 지울 수가 없고 확정적인 게 없으니까 확고하게 저는 이다라고 하지 못하지만 자꾸 의혹이 일어나지만 의혹이 일어나는 게 너무너무 불안하고 걱정되는 게 나라가 이 아수라장인데 이런 사람들이 별을 달고 있는 국방부라면 만약 한반도 유사시에는 지금 급격하게 무슨 일이 있다면 북한에 무슨 급변 사태가 있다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잘 됐어. 이제 정말 김정은 수령동지를 모시는 땅으로 우리가 만들어버리자 한꺼번에. 혹시 이러지는 않을까. 그런 말도 안 되는 걱정까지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육군사관학교 출신답게 육군사관학교 졸업생이라면 그에 걸맞는 안보관과 국가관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동시에 드립니다. 아, 잘하고 계신 장군들, 잘하고 계시는 영관 장교들, 그리고 일선 병들, 제가 충분히 이해하고 화이팅을 보내지만 육사 출신에서 이런 인물들이 있다는 건 정말 부끄럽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안타깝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송영선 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